공자 왔느냐? 예이. 자, 오늘의 명심보감, 마음을 밝히는 본보기가 되는 보배 보물입니다. 너가 당해서 싫은 일은 넘에게 하지 마라. 아셨습니까, 공자 여러분? 자, 오늘은 태공이 등장합니다. 태공이 왈, 태공의 효행편입니다. 태공은 효행을 어떻게 말했냐면은, 효어친이면 자역효지하나니 신기불효면 자하효언이니리요. 예약하셔야 돼. 문자 예약하셔야 돼.
아, 예.
태공은 효도를 하는데 부모에게 자, 역, 효지하나니, 역시 효도를 하면은 신, 이미 불효다. 자하 효원이리요. 자식이 어찌 나에게 효도하겠는가. 무서운 말입니다. 너무 쉬운 얘기지만 아주 무서운 말이지요. 내가 효도를 하지 않았는데, 어? 내가 효도를 하지 않았는데 어찌 나에게 효도를 하겠는가. 자식이 말이죠. 태공은 말했습니다. 아주 무서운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효도를 받고 싶다. 그러면 효도를 열심히 하십시오. 효도를 받기 싫다. 그럼 불효를 열심히 하십시오. 불효. 이 인간 세상, 이 탐진치의 바다에 이 탐진치를 해결하는 명약이 하나가, 너가 당해서 싫은 일 넘에게 하지 마라. 효도를 받고 싶으면은 효를 해라란 얘기죠. 예? Understand? 야, 효순. 예, 효순은 뭐냐? 효도하고 순종하는 사람. 환생효순자요. 한, 우리가 환생, 환생 많이 하죠. 윤회도 있고 환생도 있는 세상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안 믿는 사람에게는 환생을 강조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환생효순자로, 어? 오역, 환생효순자로 오역은 환생 오역자니. 자, 여기에서 핵심은 오자입니다. 거스리다. 거스리다. 이게 오자가 핵심입니다. 역, 거스를 역자. 거스리다. 거스리고 거슬리다. 예. 거슬리고 거슬리다. 이거는 바로 불효를 말하는 겁니다. 불효. 예? 왜 부모 말을 안 들어? 왜 엄마 말 안 듣고 왜 아빠 말을 안 듣느냐는 얘기지. 예? 오역자니 불신 아니불 믿을지 믿지 못하겠거든. 이 효순은 환생 효순자를 믿지 못하겠거든. 어? 왜 의심하지 마라 이거지. 의심하지 마라. 어든 단간 첨두수하라. 단간 첨두수. 참 복잡하게 생겼네 이 첨자. 예, 처마 첨자입니다. 처마. 처마첨. 처마에 떨어지는, 응? 처마 머리도 떨어지는 물을 보라 이거야. 예? 점점 적적 불자이라. 불차이, 불차이. 적적. 물방울 적자입니다. 물방울이 떨어지는 물방울을 보라 이거지. 불차이. 옴길이 떨어지는데 어긋날 차. 물방울이 어긋나지 않는다 이거지. 그러니까 효순은 역생 효순자, 오역은 환생 오역 자하니 불신하거든. 불신, 믿지 못하겠거든. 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단할 첨두수하라. 점점 적적 불차이하니라. 방울방울 떨어지는 물방울이 정확하게 어긋나 없이 떨어지더라 이거지. 인과응보. 너가 효를 받고 싶거든 넘에게 효를 해라. 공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